안녕하세요. 포항에 사는 57세 손진조입니다.
포항에 사는 49세 박미정이고요. 결혼 13년 차입니다.
제가 서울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지인분 소개로 만났는데
제가 고향으로 내려오게 됐어요. 그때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가 우연찮게 포항에 바닷가의 커피숍 쪽에서 봤어요. 이것도 인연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인연이다.
영화 같은 이야기다.
이런 사람이면 싸울 일이 없겠다. <laughs> 결혼을 딱 하고 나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노 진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어머.
주차장에서 뺨 때는 것도 기억나?
어? 어.
달려오는 차에 뛰어든 거, 산에 올라가서 나무에 머리 박았는 거, 감정 조절을 못하는 거, 예상치도 못하게 갑자기 폭발해서 욱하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뭔 소리 하노? 말도 안 되는 얘기 한다.
응?
응? 그건 말을 함부로 못해요. 어떤 말에 화를 낼지를 모르니까. <laughs> 눈치가 저절로 눈치가 봐지는 거야. 싸움하기 싫으니까. 어?
건들지 마.
어?
건들지 말라고.
어?
안 덥나?
어?
안 더워?
더워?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본인 스스로 써요. 어? 우울증에 공황장애에다가 여러 가지로 몸이 안 좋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해요? 몸이 망가지고 정신적으로 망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laughs> 숨을 못 쉬어 내가 오빠. 숨이 안 쉬어져. 이러다가는 내 맘대로 못 살겠구나.
나는 자기가 무섭다.